10년 만에 집에 왔는데 아무도 날 반기지 않았어요. 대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집이 너무 조용했어요. 어머니는 부엌에서 등을 돌린 채 설거지만 하고 계셨고 형은 방문도 열지 않은 채 왔어? 한마디만 던졌죠. 10년 만인데 포옹도 반가움도 없었어요. 짐을 풀다가 서랍 깊은 곳에서 낡은 사진 한 장을 발견했어요. 20년 전 우리 가족 모두가 웃고 있는 사진. 아버지도 어머니도 형도 나도 우리 이렇게 행복했었는데, 그런데 지금은요? 같은 집에 살면서도 눈도 안 마주쳐요. 손으로 사진 속 아버지 얼굴을 쓰다듬었어요. 10년 전 그날, 아버지가 떠난 그날, 우리 가족은 완전히 갈라졌죠. 근데 정말 아버지 잘못이었을까요? 왜 아무도 진실을 말하지 않는 걸까요? 이튿날 아침 어머니와 마주 앉았습니다. 그리고 10년간 참았던 질문을 던졌어요. 2화에서 이어집니다. 가족과 연락 끊고 지내본 적 있으신가요?